형님들 반갑습니다. 강스타입니다. 오늘은 눈을 찾아서 전라도로 왔습니다. 영래군과 영일이라는 친구랑 나왔습니다. 트래블컷이라는 채널을 운전 중인데 영상 되게 잘 만듭니다. 다음에 기회 되시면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지금 주위가 많이 어두운데 제가 오전 근무 마치고 온다고 도착하니까 해가 많이 넘어갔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다녀왔던 강원도보다 확실히 눈이 많네요. 여기가 이제 들머리부터 정상까지는 한 1.7km면 올라갈 수 있는데, 올라오다가 눈이 이제 내리기 시작하고 이 눈이 얼면 내일 내려가는데 지장이 있을까 봐서 마을 입구에다가 차를 대고 한 1km 정도 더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정상까지는 대충 한 3km 정도 됩니다. 확실히 눈이 쌓이니까 길도 잘 안 보이고 위험하네요. 제가 얼마 전에 강원도에서 너무 추웠기 때문에 걱정이 됐는데, 그때 대순이가 말했던 눈 오는 날에는 오히려 더 따뜻하단 말이 맞는 것 같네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저희가 오늘 올라갈 산 높이가 한 1100에서 한 1200 정도 되는데, 거리가 짧은 만큼 시작부터 끝까지 경사한 것 같습니다. 고도가 좀 높아지니까 바람도 좀 불고 추워지는 것 같네요. 일단 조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온다.
자자자자자.
와, 물. 와, 눈 봐라.
아, 너무 많이 쌓였다. 조심 조심. 와, 이거 진짜 많이 쌓였. 이거 한 40cm 되겠다. 와.
해가 졌습니다. 산을 오른 지 한 1시간 20분 됐네요. 앱을 이용해서 거리를 한번 보니까 이제 한 60% 정도인 것 같습니다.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은 코스인데 눈이 내렸다 보니까 돌아가는 게 여간 쉽지는 않네요. 이제 날이 지니까 바람도 불고 스산하게 춥습니다. 조망이라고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여기가 아마 헬기장 같은데. 아씨, 좆되네. 핸들 다 갑니다.
고생들했다 전사들이요. 진짜 다들 고생했다. 일단 빨리 옷 갈아입자. 진짜 다들 고생했다. 오늘 이 친구가 가져온 텐트는 오거스타 아웃도어에서 나온 발토르 체로키라는 쉘터인데, 공간 활용 면에서는 좌식으로 있을 때는 정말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결로가 좀 심해요. <laughs> 이 텐트가 3명이서 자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이 영인이라는 친구는 따로 텐트를 갖고 와서 옆에서 잘 계획입니다. 소주가 다 얼었습니다. 진짜 제가 강원도 갔을 때도 소주는 안 얼었는데 희한하게 어네요. 그러니까 체감하는 온도는 강원도 때보다는 안 추운데 진짜 오늘 고생했다 진짜. 희한한 게 저희 부산에 살다 보면은 동계 백패킹이라고 하면 강원도로 많이 가는데, 제가 뭐 전라도 쪽에 백패킹을 많이 온 건 아니지만 동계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전라도가 더 동계 느낌이 더 큰 것 같아요. 눈도 많고 올라오면서도 진짜 여기 지금 적설량이 한 3, 4, 34cm 정도 되는 느낌이었죠, 맞죠? 들머리에서 1.7km 정도 시작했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경사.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진짜 또 집에 가면 또 내일 이 시간에 가면 분명히 전기장판에 누워가지고 오늘을 회사 가면 제가 어제는 이랬는데 라는 생각에 또 나가고 싶고 이 백패킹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 잔 먹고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다.
아, 밤새 또 눈이 내려서 어떻게 내려갈지 걱정이네요. 아, 구름이 많아서 일출을 못 봤습니다. 근데 멋진 운해 속에 있습니다 지금. 야, 저기 와봐. 와, 사실 햇빛이 들어오는 곳이 진짜 이뻐요. 아,
찍을까?
아니, 동영상.
눈 뿌려라.
됐나?
어.
슬로우로.
어.
됐다.
아,
다 했는데 한 번 더 불렸어.
지난밤에 눈이 많이 내려서 완전 여기 눈속입니다. 눈속. 진짜 완전 설국입니다. 설국. 와, 식이네. 와, 와.
야, 여가 그거네. 명당이네.
어. 아, 형님들, 아, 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는 상고대.
좋다.
와, 진짜 이쁘다.
눈꽃.
아, 구름이 지나가고.
꽃을 봐.
저 이제 정리 다 했고 내려갈 준비 마쳤습니다. 여기 항상 그렇듯이 머물렀던 자리는 쓰레기 남김없이 가져가고, 야, 지금 거의 11시가 다 됐는데 이렇게 늦게 하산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햄들 산 내려와가지고 분주로 넘어와서 밥 먹고 이제 부산 갑니다. 어제 저희가 올라온 저 길이 얼어가지고 와, 차가 미끌려가지고 동네 주민분께 염화칼슘도 좀 빌려가지고 뿌리고 내려온다고 시간이 좀 지체됐습니다. 아, 끝까지 힘든 일정이네요. 2021년 새해 일정으로 왔는데 좀 재밌었습니다. 고생도 고생한 만큼 동생들도 고생했고 조심히 부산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들어가십시오. 전사 열정적으로.
하나, 둘.
아, 잠시만, 잠시만. 아, 큰일 났다. 죽는다.
아, 빨리 빨리 갑시다.